본고사 총평이 애들이 그래도 제일 궁금할 것 같고, 어, 두 번, 어, 두 번째, 적중이 의미 있는가?
본고사 총평 하고 <laughs> 적중이 의미 있는가? 아, 적중.
적중이 의미 있는가? 과목?
실강, 인강도 많이 물어보는 것 같아요.
아, 실강 인강? 다시?
우리 이게 그때
어, 실강 오케이. 실강 인강 그래 다시 한번 얘기해보자. 실강 인강.
우리
그러니까,
어, 그리고 또 그거 있잖아. 언제 선생님을 바꿔야 되냐? 뭐 마지노선이 언제냐? 생각이 다 다를 수 있으니까.
근데 그 학생들이 궁금해. 과목별 시간 배분 이런 것들도 어떻게 하는지, 어떻게 했었는지 실제 학생들이.
과목별 시간 배분 어, 어떻게 해야 되냐? 어, 아,
근데 학생들은 되게 이런 거 궁금했었거든. 어떻게 과목별로 시간 배분을 해?
음,
아, 이게 노력으로 극복할 수 있는 시험인가 이거.
<laughs> 노력으로 극복할 수 있는 시험이냐?
아니 그러니까 이게 노력으로 되는 시험이냐.
어,
이게 난 그 요즘 그런 상담 많지 않아? 이게.
결론이 뭐야?